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곳은 함안. 이곳에 양떼 목장이 있어서 양떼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안녕.
유산양들이 지내고 있는 곳인데요.
네.
이제 양떼 목장에서 여기 이제 방목장에서 들어와서 이제 먹이 주기 체험도 가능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이제 포니말입니다.
오.
동키라는데요. 예, 말도 빗질 시켜주고 막 만져보실 수 있거든요.
네. 아, 좀, 탈 수 있나요?
예. 네, 이제 애기들 초등학생까지는 등에 올라 앉혀가지고 이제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른들도 이제 빗질 해주면서 이렇게 만져보면서 교감하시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이게 따라오네요.
얘네들도? 네네, 사람을 너무 좋아합니다. 강아지 같아요.
안녕. <laughs>
얘네들은 이제 과는 염소과입니다. 염소과 중에서도 우유가 많이 나오도록 유용종으로 개량된 애들을 따로 얘들을 이제 유산양이라고 부릅니다.
네. 아, 그래서 젖이 크구나.
네, 바로 1대1로 직접 만져볼 수 있고, 네, 너무 순합니다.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좀 좋아하겠네요, 많이.
네, 애기들도 되게 좋아해요. 이제 두 돌 안 된 애기들도 이제 동물을 좋아하고 무서움 없는 애들은 스스럼 없이 막 만지고 먹이 주게 하고.
네.
구나 먹이 먹이 이러면서 <laughs> 네, 먹이 주기 체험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자기 얘들 먹는 <laughs> 엄청 간지럽죠.
예. <laughs> 먹이 주는 사람. <laughs> 예. <laughs> 와.
이제 힘이 센 애들이 많이 먹어요.
<laughs> 힘이.
<laughs> 힘이 장난 아니죠.
<laughs> 오.
사람들을 들이받진 않아요. 이렇게 자기들끼리만 이러고.
<laughs> 아.
우리 신랑이 여기에 이제 직장 때문에 함안에 와서 일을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흑염소를 4마리 기르게 됐어요.
예. 예.
유산양을 1마리, <laughs> 2마리 뭐 이렇게 데려오다 보니까 새끼도 낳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늘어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재작년 한 연말쯤에 이제 귀농을 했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흑염소도 좀 기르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규모가 이렇게 좀 늘어났고요.
음.
염소 입식 자금을 5천만 원 귀농 자금 받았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흑염소를 한 30마리. 유산양들은 겨울에는 되게 강해요.
네. 겨울에 강하다.
네, 대신에 여름에 모기에는 되게 약합니다. <laughs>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무슨 폐렴이라든지 아니면 뭐 장독혈증이라든지 그런 걸로 도움 많이 받고 있어요. 정말로. 네.
함안 농업기술센터가 그만큼 이렇게 축산업에도 조금 도움이 되겠구나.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여름에 더울 때 뭐 문자 메시지도 많이 옵니다.
네.
관리 잘 하시라고. <laughs> 38번 일로 와보세요.
아.
<laughs> 가만히 안 있어. 자, 해볼게요.
네.
<laughs> 발 가만히 안 있네. 사랑아.
<laughs> 양떼가 정말 많아요. <laughs>
부모가 양쪽 다 뿔이 없는 애들이면 뿔이 없는 애가 태어나고요.
네.
부모 둘 중에 한 마리만 뿔이 있으면은 이제 반반 확률로 뿔이 있는 애가 태어날 수도 있고 없는 애가 태어날 수도 있어요.
아. 네. <laughs> 걸렸구나, 너.
걸렸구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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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됐다.
아이고, 나왔다.
<laughs>
<laughs>
자기들이 이제 직접 이제 먹이를 주고 얘들이 또 애기 유산양들이 또 받아 먹으니까 이걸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뿔이 크네요.
귀가, 예, 수컷은 뿔통이 크고 굵어요.
맛보세요.
예.
우와, 이럴 줄 알아. <laughs> 약간 다르고 좀 진하죠, 안에?
달라요. 예, 예.
약간 요플레를 한 숟가락 타놓은 느낌? 좀 약간 달라요, 맛이. 그냥
네. 좀 맑은 느낌이에요.
진하고 고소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당뇨에도 좋고 소화 흡수가 되게 잘 되고 지방 입자가 되게 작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어린이, 노인분들한테도 되게 좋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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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남에서는 유산양 방목되어 있는 이런 체험 농장이 거의 이제 저희가 유일할 겁니다. 예, 이게 날씨 이제 시원해지니까 지금 이제 가을이 오고 있으니까요. 예, 가족분들, 연인분들, 함안으로 놀러 오시면, 함안 양떼 목장으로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함안에서 이렇게 소식 전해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